덤으로 가져가. 하진님 없으면 힘들겠지만 어떻게든 살아볼게요. 내일 볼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. 아니요, 아니요. 나 죽으면 따라 죽어. 다 같이 묻어주세요, 여러분. 아, 혼자 가는 길 너무 외로워요, 여러분. 내가 갈 때 하진이 데려간다. 이왕이면 건강한 사람이 낫죠. 아우, 나는 오늘 무릎도 안 좋고, 아우, 몸이 너무 안 좋아. 이왕 요단강 건널 건데 좀 건강한 사람 데리고 가는 게 낫죠. 아우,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요, 삼촌. 아우. 와, 이거 대박이네. 이런 걸 먹으니까 감기가 안 걸리지. 몸에 좋은 거는 혼자 다 먹고 있었구만. 막 밤새고도 출근하더라고, 롯데부사님은. 그러니까 자기는 비름나물도 먹고 방풍나물도 먹고 막 이렇게 자기 건강을 다 챙긴 거야. 이러니까 다 나이 걱정하고 있고 다 몸 걱정하고 있네. 오늘 30 넘은 사람 모여라 해야겠다. 고기 먹는데 그리 불편하다. 아, 이거 네일 아트 한 거야 지금. 아, 이거 네모나게 해서 네일 아트 한 거라고. 아, 진짜 이거 보여드려야 되나? 아, 나 진짜 이거 듣고장 이거 보여드려야 되나? 아, 촌스럽다며 색깔 넣으니까 또. 저 이제 욕쟁이 안 할 거예요. 저 진짜 마음 착하게 살 거예요. 엄청 이렇게 사랑스러운 여자로 남아야지 계속 계속 이렇게 하면 안 되겠어요. 이러다가 혼사길 막힌다니까요, 여러분. 욕할 시 공약 걸자. 공약 뭐 걸까? 그래, 내가 피자 쏠게. 욕하면. 아, 정말요? 아, 안녕하세요. 이랑 로커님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? 아, 양아치는 욕이지. 양아치가 왜 욕이에요? 고유대명사예요. 한번 볼까요? 양아치가 욕인지? 양아치, 거지. 거지라는 말을 속되게 이르는 말. 품행이 천박하고 못된 짓을 하는 사람. 어머, 이거 욕보다 더하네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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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머, 죄송합니다. 까울님한테 제가 양아치란 말 제일 많이 했거든요. 정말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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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죄송합니다. 왜 밥만 먹었는데 돈이 없죠? 남들은 명품백도 사고, 남들은 막 차도 사고 집도 사던데 난 먹을 것만 먹었는데 돈이 없어. 이게 뭐예요? 누가 그러더라고요. 제가 위병 났다 그러니까 네 장기도 욕하는 거라고. 네 장기도 욕하는 거라고. 얼마나 열이 받으면 쉬지 않고 일을 돌리니까, 쉬지 않고 일을 돌리니까 장기가 열받아가지고 항의하는 거래요, 여러분. 어머, 나 이거 어디 가렵나? 안녕, 누가 이렇게 예쁘래요? 누구야? 누가 나 이렇게 예쁘라고 했어? 등 가려워서. 좀 더 아파 보여도 돼. 섹시는 좀 더 아파야 돼. 아, 섹시는 앓는 소리를 내야 돼. 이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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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섹시해?
아이보님, 그녀는 자요? 그녀는 자요? 말을 잘해야겠다. 그녀. She very early sleepy? 아, very beautiful girl. 아, I know, I know. Very beautiful girl. Very early, early sleepy. 아, 오, very nice. 아유. 어머, 각막 기증합니다. 대박! 기증하신다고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데 쓰겠습니다. 그러면 신체 포기각서랑 좀 보내주세요. 정확하게 기입해가지고 지장 꼭 찍어주시고 아셨죠?